안녕하십니까, 강화농장입니다. 이제 삼 일차 아, 감자를 캐고 있습니다.
젊은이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제가 막 카메라를 갖다 댔더니
이 사무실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방송을 하네요. 글쎄요, 저 매주 이렇게 마을에 관해서 저렇게 방송을 해요.
내일은 전 국민 마스크 배부의 날입니다.
아, 아, 내일 마스크 준다는 데네요.
오전 아홉 시부터 세 시까지 마을 회관에서 배부를 합니다.
아, 아, 마스크 준대요.
주민 여러분께서는 시간 내에 수령해 가시기 바랍니다.
마스크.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마스크를 준대요.
아울러 쓰레기 종량제 봉투도 함께 배부를 하오니 꼭 담으셔서 수령해 가시기 부탁드립니다.
아마 한 사람당 아, 다섯 개 주는데, 아, 저, 종량제 봉투도 준다네요. 종량제 봉투. 음, 저희 강화는, 어, 이제 군수님이, 어, 그런 사업을 좀 하세요. 그래서 코로나십구 때 그 방역 때문에 각각 집집마다 이제, 아, 이렇게 다니면서 그 독거노인들을 하는데 소독도 해주는 것도 있는데, 어, 저렇게 지금 마을회관에서 늘 그렇게 방송해서, 어, 주민 상대로, 어, 한 집당 다섯 개씩 주니까 한 사람당 다섯 개, 그러니까 저희는 세 명이니까 저희는 열다섯 개를 타오는 거죠.
다시 한번 이 사무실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근데 종량제 봉투는 몇 개 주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감자 영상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데, 어, 이렇게 또 마을회관에서 방송을 하네요.
내일은 전 국민 마스크 배부의 날입니다. 오전 아홉 시부터 세 시까지 마을 회관에서 배부를 합니다.
어, 지금 많이 캤죠? 어, 지금 오늘 한, 오늘 이 박스로,
주민 여러분께서는 시간 내에 수령해 가시기 바랍니다.
어, 한 구십 개? 백 개? 어, 그 정도 캔 것 같아요.
아울러 쓰레기 종량제 봉투도 함께 배부를 하오니 뜨거운 마음에서 수령해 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제 담아서 이제 가져가면 되는데, 에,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은 지금 이렇게 됐을 때가 가장 그 감자가 밑이 잘 들었을 때입니다. 지금 한번 보세요.
감사합니다.
자, 보이시죠? 어, 지금 이렇게 이걸 완전히 황화가 되는 겁니다. 아, 이러면 감자 밑 자체가 아, 진짜 마음에 들게 들거든요. 이렇게 되면 아, 이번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토요일 날부터, 어, 비가 온다 그래서 걱정은 되긴 하는데, 어, 오늘 이제 목요일입니다. 아, 오늘 제가 업로드를 못한다 할지라도, 어, 내일이라도 업로드를 하면, 아, 이 정도 됐을 때 감자 캐는 것이 가장 잘 되는 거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본보기가 있어서, 어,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저희는 이렇게 꼭 두 개만 있는 데가 아니라 이렇게 세 개 있는 것도 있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보이시죠? 어, 뭐 하나 있는 것도 있고 어떤 건 네 개 있는 것도 있고 어, 있는데 대부분이 두 개, 세 개 이렇게 에, 뒀는데 이제는 나 캐세요 라고 하면서 어, 잎이 이렇게 황화가 완전히 이루어졌습니다. 아, 이때가 아, 감자 캐기가 가장 좋은 때입니다. 그래서 지금 하도 더워서요. 지금 저 멀리 보이시죠? 어, 타프 쳐놓고 지금 감자를 캐고 있습니다. 침이 마를 정도로 어, 힘이 들어요. 그래서 어, 혹시라도 어, 농사를 많이 지을 생각하지 마시라고 제가 <laughs> 또 말씀드려요. 그냥 텃밭에서 재밌게 예, 감자든 고추든 고구마든 이렇게 하면 좋은데 뭐 천평 이천평 이렇게 지면 아, 정말 힘들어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감자 캐다가 아, 너무 좋은 샘플, 감자는 이때 캐는 것이 가장 좋다라는 것, 어, 아주 실샘플이 있어서 어, 여러분들하고 함께 나눴는데 어, 저희 강화 마침 어, 여러분들하고 그 동영상으로 막 공유를 하는데 또 마을회관에서 어, 방송을 해서 또 어, 강화군 우리 예, 군수님이 하고 있는 사업, 우리 강화 군수는 유천호 군수세요. 근데 음, 일단 저렇게 마스크까지 나눠주니까 좀 고맙죠. 마스크가 없어서가 아니라 저런 사업을 해주니까 어, 정말 고마운 것 같아요. 어, 지금까지 강화농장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알림을 통해서 더욱더 어, 유익한 정보를 공유하는 강화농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